일 번. 어, 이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에이엑스제곱 bx 더하기 c는 영이야. A는 양수, b는 양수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양수여서 근 두 개가 있대. 그럼 그 두 근이 이렇게 되잖아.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하고 그 다음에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있는데 이 두 개의 근에서 a를 영으로 보낼 때, a를 영의 우극한으로 보내는 거지. 예, 그때의 극한을 얘기해 보래. 아, 일단 얘 같은 경우는 부정형이 아니야. 이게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이 a가 영으로 가면 이게 영으로 가잖아. 요게 이제 b가 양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분자가 어디로? 마이너스 이비로 가는 거니까 얘는 영으로 가고 얘는 영으로 안 가는 거거든. 그리고 이게 양수 플러스 영으로 가니까 이게 음수. 그러니까 얘는 어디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은 그 발산이야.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요게 영으로 가고 요게 영으로 가면 이제 마이너스 b 플러스 b가 돼가지고 어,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b제곱이. 그래, 마이너스 b 플러스 b지. 그래서 얘가 영으로 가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는 영분의 영꼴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유리화를 쳐가지고 생각해야겠지. 여기 이에이가 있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 다음 여기는 b제곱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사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이에이 날려주고 여기 이 남고 a를 영으로 보내면은 그러면 이게 영으로 가는 거니까 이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여서 얘는 마이너스 이비로 가는 거고 여기가 이씨로 가서 답은 마이너스 b분의 c 일로 수렴하는 거야. 그래서 한 근은 여기로 수렴하고 마이너스 b분의 c로 수렴하고 한 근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내가 처음 봤을 때 했던 생각인데 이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잖아. 여기서 a를 영으로 보내면 이거를 날려버리고 그럼 이제 bx 더하기 c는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b분의 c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는 건데 아까 답 중에 하나가 이게 있었지. 이게, 이게, 이게 답으로 나왔잖아. 그래서 어, 처음엔 좀 반가웠는데 그럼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건 뭐냐는 거지. 그래서 이제 좀 생각을 해보기를 이거는 에이엑스제곱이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고, 맞지? 그러면은 어, 에이엑스제곱하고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그러니까 요 직선과 요 이차함수의 교점의 x값 이렇게 읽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고정이지. 여기서 a를 움직이는 거니까 쟤는 고정돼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고 기울기 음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얘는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이차함수인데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a를 영으로 보내는 거예요. a를 영으로 보내는 거야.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누우니까 엑스축처럼 이렇게 누우니까 근 하나가 일로 수렴하는 거 보이지? 일로 수렴하고 하나는 저쪽으로 가는데 어쨌든 이차 함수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것도 눈에 보이는 거지. 그 내가 처음에 이 문제를 풀고 이 설명을 혼자 생각하고 되게 즐거웠거든. 내가 유치원 다닐 때인데 이걸 딱 혼자 알아내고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제 친구들한테 막 설명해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한테 이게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그러니까 이 책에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풀고 즐거웠던 문제.